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드디어 업데이트가 끝났네요. 이제 니어만도 나왔고 풍속성의 새로운 캐릭인 니어만에 관련된 이야기는 차후에 하도록 하고요. 일단 준비된 걸 통해서 바로 한번 yogumunt hard를 플레이 해볼까 합니다. 이 하드 인천, 그러니까 1000명 안에 드는 그런 보상들이 있고 항상 들었기 때문에 이번에 좀 최선을 다해서 빨리 해볼 생각이고요. 업데이트 내용이 또 굉장히 많아요. 보시면 왼쪽에 이런 거 막 마크 떴죠. 이제 구독하면은 이 프리미엄 회원 구독권으로 넷플릭스처럼 이제 한 달에 15,000원 이렇게 지불하는 건데 굉장히 좋죠. 스페셜 스카우터라고 하는 SSR 무기나 캐릭터를 우리가 두 장씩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 외에도 이제 매달 50%의 특별 할인 쿠폰이 있고요. 뭐 게이트 더 많이 캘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들 막 추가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원래 맨날 맨날 그냥 얻을 수 있었던 것들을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일단 게이지를 채우면 내가 선택해서 이런 쿠폰을 모아놓은 상태로 필요한 것들을 딱딱딱딱 얻을 수 있는 뭐 그런 부분들로 바뀌었어요. 뭐 간단한 내용이니까 좀 설명을 좀 살짝 드려봤고요. 니어만에 관련된 부분들도 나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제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워낙 좋은 것들도 많이 바뀌었고요. 뭐 이벤트들, 뭐 그다음 쿠폰들 엄청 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좌측 하단에 있는 실시간 쿠폰 무료로 하는 연동이니까 해두시고요. 6월 13일인가에 끝날 거예요. 그래서 6월 한 중순쯤 되면은 유지하기 버튼 한번 눌러줄 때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쿠폰이 2개 이상은 나올 것 같아요. 미션을 보니까. 그러니까 참고해서 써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길드 신청, 그다음에 길드 이동들 다 해서 지금 다시 길드 다 정돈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신청도 많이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여기 들어가서요. 바로 들어가지요. 뽑는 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상점을 먼저 가야 돼요. 왜냐면은 이번 주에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을 드려놨는데 두 가지가 좀 중요합니다. 뭐 이 뽑는 것들은 차후에 얘기하도록 하고, 여기 조금 내려보셔서 여기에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아놓죠. 일단. 그리고 마정석으로 받는 것들도 아티팩트 재구성, 아 재구성 이벤트까지 하네요. 재구성은 이제 옵션이 잘 붙었는데 강화가 잘못됐을 때 강화를 초기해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요거 제작 강화 프리즘 나왔으니까 그 부분들도 참고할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yogumunt 팩들이 나왔고, 요 입장권, 네, 요 입장권 받으러 온 겁니다. 요 입장권 무료로 지금 하나 주고 있고, 야 이거 250골드로 하나, 250 다이아로 하나 받을 수 있네요. 요거 받을게요. 이제 원래 이거 외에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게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죠. 특별에 입장 재화 티켓. 요게 월요일마다 리셋돼요. 월요일. 그래서 그동안 제가 어려움 나오고 나서 받기 위해서 아껴두세요 하고 일단 길드 계신 분들한테는 공지를 해놨습니다. 요거 마정석으로 받는 거 공짜죠. 사실상 받아놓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요걸 모아놨습니다. 어려움 하면 돌려고 입장권들 있는 것들 안 받고 무제한이기 때문에 창고에 넣어놓은 상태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지금 매일매일 접속하면은 뭐 이런 뭐 여러 가지들 다 줘요. 네, 뭐 다 받아서 일단 뭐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하면 입장권이 지금 몇 장 있냐 볼까요? 입장권이 벌써 5장이나 있네요. 네, 5장 있는 상태에서 요거를 지금 어려움 난이도를 이제 클리어할 거고, 첫 번째 난이도는 그냥 돌아갈 수 있어요. 이게 소모 없음이죠. 클리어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요거 횟수를 한 번에 4장으로, 5장으로, 3장으로 이렇게 최대한 끝까지 높여갖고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요거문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이기 때문에 전부 다 모든 난이도들을 다 한 번씩 보여드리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일단 헌터들은 수속성으로 일단 플레이할 생각이고요. 여기 보면은 욕망, 그다음에 축복, 그다음에 낙인이었나요, 이름이? 네, 낙인. 네, 요렇게 간단하게 좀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좀 플레이를 할 거고, 아래쪽에 있는 뭐 코어들은 서린하고 그다음에 메인이 되는 차인 정도만 업그레이드를 해준 상태고요. 현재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가장 위쪽에 있는 요 코어 공격 치명타 증가 요 부분에 해당하는 것들만 좀 둘 다 맞춰줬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가운데 있는 것들은 여기 있는 이름 없는 악마의 뿔로 해서 궁극기를 했을 때 보호막이 부여되는 뭐 그런 효과들을 좀 챙겨준 상태입니다. 제일 밑에 있는 거는 궁극기 했을 때 마력 차는 거 2개, 그 다음에 서린 같은 경우에는 마력이 일정 퍼센트 이하가 됐을 때 마력이 좀 많이 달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력을 한 번 더 채워줄 수 있는 부분들로 채워줬습니다. 각종 스탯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궁금하실까봐 넣어드렸는데, 전체적인 밸런스에서 관통, 치명타 피해, 그 다음 피해량 증가를 그냥 골고루 맞춰줬고, 차인 같은 경우에는 딜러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 쪽과 피해량 증가 쪽을 좀 더 신경을 써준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지금 꽤 많이 쓰고 있죠. 베스티를 쓰고 나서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명의 캐릭터를 베르케르 뭐 이렇게 넣어주는 방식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시면 권장 전투력이 지금 어려움 기준으로 아까 185만 정도이기 때문에 아주 높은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낮지도 않긴 하지만 어떤 느낌으로 진행되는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뻐! 하지만 스킵이죠.
흥미롭군.
여기서 처음에 E 버튼 누르고요, Q.
고통을 끊어.
E 버튼 누르고 항상 Q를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편해요.
어디?
수속성은 E 버튼 누르고요, Q. 그 다음에 코어 채워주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E 버튼 누르고 Q 누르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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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Q가 활성화 됐을 때 Q 내려주면서 바로 다시 QT 눌러주시면 돼요.
도망쳐봐.
E 버튼 누르고 Q 꾹 눌러주고 바로 궁극기까지 써주겠습니다.
그게 다야? 지금부터 당신은 좋은 꿈을 꾸는 것.
그 다음에 코어 공격 활성화 됐을 때 바로 또 나와주면 되는데, E 버튼 누르고 Q 꾹 눌러주고 코어 눌러주면서 QT 나와주고요. E 버튼 누르고 Q 누르고 궁극기 써줄게요.
대리 준비. 지루하지.
그 다음에 요거 공격하는 거 한번 피해주면서 QT 나왔을 때 바로 나와주고요. 여기서 궁극기 써주고 항상 수속성은 알파벳 E 버튼 누르고 Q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파벳 E 버튼 누르고 Q 눌러주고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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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바로 Q 버튼 눌러주면서 QT 나와주고요. E 버튼 눌러주고 또 Q. 아주 단순하죠. 수속성이 이렇게 좀 편해요. 코어 나와주고 E 버튼 눌러주고 Q. 근데 피셔 같은 경우에는 EQ 누르고 QT가 활성화가 안 돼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평타를 좀 쳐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코어 다 때려주고 내려주면서 QT E 버튼 눌러주고 궁극기 차 있으면 궁극기 눌러주면 됩니다.
도망쳐봐. 지금부터 당신은 좋은 꿈을 꾸는 거야.
그 상태에서 Q 꾹 누르는 거예요. 얘는 꾹 눌러서 때려주고 코어 공격하면은 QT가 활성화가 되죠. QT가 활성되는 조건이 코어 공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피셔 같은 경우에는 EQ 누르고 평타를 한번 쳐야 그 코어 공격이 들어가면서 바로 나오는 겁니다. E 눌러주고 궁극기 있으니까 궁극기까지 해서 마비 걸어준 다음에 안전하게 Q 스킬 때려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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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때려주고 Q 눌러주면서 바로 QT. 그러면 날아가는 걸 막을 수 있죠. 왜냐면 그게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을 거니까. 여기도 Q 해주고 코어 눌러주고 바로 QT E 버튼 눌러주고요. Q부터 눌러주고 코어 때리면서 바로 QT로 나와주고 여기서 E 버튼 눌러주고 Q로 찍어준 다음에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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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때려주고 Q 버튼 눌러서 딜을 해주고 E Q 후. 자, 여기에서 궁극기로 주변에 있는 다른 것들 좀 패턴이고 나발이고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게 좀 수속성의 장점입니다.
추적해. 지금부터 당신은 좋은 꿈을 꾸는 거야.
E 버튼 눌러주고 Q 눌러서 코어 눌러주고 나와줬죠. 여기서 또 다시 알파벳 E 버튼, 그 다음에 궁극기 넣어주고 안전하게 Q deal, 안전하게 Q deal 해주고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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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서 바로 Q를 눌러주면서 QT로 하면은 QT가 안 끊깁니다. 가장 큰 응어리 찾아서 파괴하는 건 우리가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쫓아가서 딜을 해줄게요.
재밌겠어.
그리고 궁극기까지 넣어주고요. QT로 빵 하고 나와버리죠. 네. QT로 팡 터트려주고, 그러면 스턴이 걸려있을 때 우리는 꺼내준 다음에 E 버튼 누르고 Q 내려 찍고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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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활성화 됐을 때 Q 누르자마자 바로 나와주고 E 버튼 누르고 궁극기 써주고요.
도망쳐봐. 지금부터 당신은 좋은 꿈을 꾸는 걸.
그 다음에 Q 꾹 눌러서 쫓아가지고 코어 공격 누르자마자 바로 QT. 그 다음에 여기서도 E, Q, 코어, 그 다음에 다시 나와줘서 딜하고 QT 공격하고 E 누른 다음에 궁극기 눌러주면은 바로 또 마비 되겠죠? 그럼 안정적으로 Q 스킬 들어갑니다. 4% 깐 상태에서 여기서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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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어 5번 하면 활성화가 돼요. 여기서 활성화 되자마자 Q로 내려 찍어주면 바로 정리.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은 E 버튼을 누르고 Q를 눌러준다.
이것이 발키리의 힘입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궁극기가 나오면 E 버튼 눌러준 상태에서 궁극기 눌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속삭이는 광기의 틈에 관련된 거 일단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런 패턴들 한번 말씀드렸고요. 요 뒤로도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올라가는 것들을 말씀드릴 건데 영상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요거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요 수속성 조합에 대해서 어떤 그 세팅이 되어 있는지 이 세팅 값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요렇게 바꿔서 들어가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낙인으로 바꿔서 들어갔는데 이게 낙인이 없었으면은 저주의 흑요석을 이렇게 세팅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뭐 근위병에 이거는 아니고 여기 탐욕이 들어가야겠죠. 네, 탐욕이 들어가야 되고, 만약에 여기 오른쪽 가운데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갖고 계시는 아티팩트가 축복이 없으시다면은 이렇게 근위병의 페리도트로 세팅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각자 개수들은 본인의 개수들에 맞는 것들을 세팅해 주시고, 지금 그림자 권능 같은 경우에도 아까 저는 이그리트를 대장으로 사용하지 않았고 나머지 캐릭터들 이 대장으로 사용하는 거에서 이렇게 베스트를 사용했었는데, 사실상 수속성은 코어 공격이 좀 중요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코어 공격을 좀 더 살려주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어금니를 넣어서 클리어하셔도 되고요. 제가 보통 난이도는 어금니로도 보여드렸을 겁니다. 이그리트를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케르베르 같은 경우에는 받는 피해 증가가 있기 때문에 거의 무조건 들어가는 게 좋고, 얘네들이 대장으로 들어오지 않는 이유는 개수 자체가 공격력 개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방어력 관통이 들어갈 수 있는 이 베스트를 넣어주신다던가, 아니면 코어 공격이 넣어져 있는 어금니를 넣어주신다던가, 아니면 치명타 확률들이 올라갈 수 있는 이그리트를 넣어주시던가, 요 대장들은 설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 진행하는 건 제가 어금니로도 진행을 한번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해서 세팅할 수 있는 기믹과 플레이 내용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아티팩트, 그림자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렸고요. 한 칸 한 칸 올라가는 것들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더 감사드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쿠폰 나온 것들 바로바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카톡방이 있어요. 오픈 카톡방에 들어와 계시면 해외에서 나오는 쿠폰들도 추가적으로 제가 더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카톡방에 들어와서 정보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악령쿤이었습니다.